인체 15가지 시스템으로 배우는 자율 로봇 설계 비밀. 안녕하시오, 아이즈랩입니다. 만약에 말이요, 여러분이 로봇을 만드는 뒤 그 로봇이 혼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 혼자서 살아남도록 설계할 수 있으면요, 어디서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그 답이 놀랍게도 우리 몸뚱이 속에 있답니다. 복잡하게만 느껴지는 컴퓨터 시스템 구조를 이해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그걸 우리 몸뚱이에다 비춰보는 거입니다. CPU를 뇌로, PSU를 심장으로, 메인보드를 척추로 이해할 때 우리는 그냥 기계 이름만 아는 게 아니라요, 그 기능이 뭔지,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서로 엮여 돌아가는지를 딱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 컴퓨터 부품을 인체에다 비유해서 알아야 되는지? 사람 뇌, 심장, 감각기관, 면역 체계가 말이요, 다 살아남고 움직이려고 완전 딱딱 맞춰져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컴퓨터 부품을 인체에다 대응시켜서 이해하는 게요, 우리가 만들려는 미래 로봇이 그냥 기계 덩어리가 아니라 혼자 움직이는 생명체처럼 작동하는 원리를 파악하는 핵심 열쇠란 말입니다. 각 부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로봇이 알아보고 판단하고 행동하고 살아남는 데 어떻게 기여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고요. 이걸로 시스템 전체에 문제가 생기거나 나중에 문제 될 만한 걸 미리 알아채고 해결하는 눈을 키울 수 있답니다. 미래 로봇 기술을 익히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미래 로봇 공학이 말이요, 이제는 한 분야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 큰 도전을 준비하려면요, 그냥 코딩 기술이나 특정 하드웨어 지식만 가지고는 안 되고요, 통합적으로 생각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첫째로요, 기능적 관계를 파악하는, 그러니까 해부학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CPU하고 GPU가 뇌에서 알아보기하고 보기를 담당하는 것처럼요, 각각 부품이 하는 일을 인체 역할이랑 연결해서 시스템 전체가 어떻게 서로 작용하는지 이해해야 됩니다. 이게 문제 생겼을 때 근본 원인 찾아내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둘째로요, 시스템이 살아 움직이는 걸 이해하는, 그러니까 생리학적 접근이 중요합니다. 로봇이 에너지를 관리하고 심장, 열을 조절하고 폐, 바깥 위협을 막아내는 면역, 생명활동 원리를 중심으로 공부해야 됩니다. 이게 로봇이 오래오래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설계하는 데 꼭 필요한 능력이라는 겁니다. 셋째로요, 실제 환경에서 통합해서 배우는, 그러니까 임상적 접근을 해야 됩니다. 센서 감각하고 네트워크 사회성가 로봇 의사 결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요, 실제로 로봇 시스템 만들어보고 테스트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론을 현실에다 적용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지금부터요, 우리는 15가지 핵심 인체 시스템을 통해서 미래 로봇 청사진을 완성하고요, 우리 앞에 펼쳐진 로봇 시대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험할 겁니다. 준비되셨으면요, 로봇 핵심 부품들이 혼자서 자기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